동영상 찍고 있어요. 아빠 저거 뭐예요?
그치.
엄마 이리 와봐, 진짜 있어. 오빠 저것 봐.
안 돼.
저거.
안 돼, 안 보여.
아니 저기 아니.
뭐야, 나 싫어. 안 보인다고, 여기서는.
아 그래. 빨리 이리 와봐.
아니,
아니 그거 신고. 아 어디 갔어?
저게 뭐?
아빠 없어졌다 야.
아무것도 없는데?
아 없어졌어.
엄마 가져갔어.
없어졌어.
나 이거.